제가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한 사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유명한 케이에프씨 회사인데요. 이 케이에프씨 회사를 창업한 사람은 커넬 샌더슨이라는 사람입니다. 샌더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릴 때 태어났을 때 가장 가난하고 힘든 그런 인생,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여섯 살 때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가정을 버리시고 떠났습니다. 밑에 두 동생이 있었는데 일곱 살 때부터 돈을 벌기 위해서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밑바닥 인생의 삶을 살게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동생들을 먹이고 입히고 살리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게 됩니다. 스물두 살 때가 되었을 때 제조업을 열게 되었습니다. 제조 판매업을 하게 되는데 믿는 사람에게 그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서른아홉 살 때 미국 경제 대공황이 있었는데요. 그때 모든 재산을 또 잃게 됩니다. 서른아홉 살 때 결혼을 하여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고 했는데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그 아들이 이 세상을 떠나게 되죠. 사십 세에 그가 켄터키주의 조그만 주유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주유를 하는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이 마을은 먹을 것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만들어준 이 치킨에 대해서 생각이 떠올랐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맛있는 치킨을 만들어낼까라고 생각하다가 압력솥, 압력솥을 통해서 치킨을 만들어내는데 이 프라이드 치킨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대박이 되었습니다. 대박이 일어났습니다. 식당이 너무나 잘 되어서 이제 부유하고 좀 편안하게 좀 살고자 했는데 식당에 갑자기 큰 불이 납니다. 모든 것이 다 타버렸습니다. 전소해서 모든 재산을 또 다 잃게 되죠. 그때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나 크고 그리고 공황장애가 찾아오고 여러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게 됩니다. 정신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그때에 아내로부터 이혼 소송이 들려왔습니다. 아내와 이혼을 하게 되죠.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랑하는 아내도 떠나버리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괴로워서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어서 자살을 결심하게 됩니다. 병원의 문을 몰래, 남몰래 나와서 길을 걸으면서 어디에서 죽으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무작정 걷기 시작합니다. 그때 어느 한 작은 음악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 음악 소리에 마음이 끌리기 시작했죠. 그 음악 소리가 어디에서 들리는가 해서 계속 찾아가 봤더니 작은 교회에서 찬송가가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너 쓸 것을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키시리. 사실은 제가 후렴 부분은 찬양을 부르려고 했었습니다. 이 찬양의 소리가 들려지는데 교회에 들어가서 앉아서 맨 뒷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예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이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눈물이 계속 흘렀습니다. 얼마 동안 통회 자복했는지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가 마음속에 느껴지면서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이 믿어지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고 나서 정신 차려보니까 정신이 맑아졌어요. 그렇게 우울해지고 죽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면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기 시작합니다. 의사로부터 정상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이곳에서도 주님이 계시는군요. 제가 평생 예수님 없이 돈만 벌려고 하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오직 돈이었습니다. 돈밖에 몰랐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위해서 이제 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때 나이가 육십오 세였습니다. 육십오 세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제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고자 할 때 어떤 일을 할까라고 했을 때 이 치킨 회사를 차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투자를 하십시오. 내가 이런 회사를 차려서 사람들에게 이것을 장사하려고 합니다. 라고 합니다. 천여덟 번이나 찾아갑니다. 천여덟 번 모두 퇴짜 맞았습니다. 안 된다. 돈 빌려주지 않는다. 그런데 그때마다 주님께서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셨어요. 말씀 가운데 이 일을 계속 해야 되겠다. 주님의 은혜로 계속 도전하는데 천아홉 번째 허락을 받아서 케이에프씨 회사를 차리게 된 것입니다. 그 사람이 칠십사 세가 되던 해 천구백육십사 년에 미국과 캐나다에 육백 개의 지점을 만들었죠. 프랜차이즈 매장을 만들었는데 구십 세가 되는 그때에 전 세계 팔십 개국의 체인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작년에 케이에프씨 연 매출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제가 어제 찾아봤는데 사십사조 삼천백십사억입니다. 사십사조. 그렇게 놀라지 않으시네요? 한 사백사십조는 되어야 좀 놀라는데 조금 덜 놀라셔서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십사조가 넘게 연매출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수익금을 자선단체를 만들었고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붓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펼쳐가셨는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을 보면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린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뭘 먹고 살 것인가? 아, 나는 이제 실패했어. 나는 낙심이 가득 차 있어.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절망하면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이 등장하죠. 이 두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낙심과 절망으로 가득 찬 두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동행하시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거리는 약 사 킬로미터입니다. 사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는 그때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계속 말씀하시죠. 동행하시죠. 그런 과정 속에서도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과 대화하면서 나가면서도 주님이 내 옆에 계시다는 것을 전혀 몰랐던 것이죠. 오늘 보면 십삼 절에 보면 그날에라고 시작되는데요. 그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신 그 영광의 날, 너무나 기쁘고 행복한 날에 이 두 제자는 슬픔과 절망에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사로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절망에 빠졌다라는 것, 부활의 주님이 말씀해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나중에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게 되죠. 그 과정 속에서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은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면서 그렇게 나아갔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제일 첫 번째 은혜가 무엇입니까? 인생을 방황하는, 목적 없이 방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입장에서 자기의 인생의 모든 사건들과 상황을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입장에서만 모든 것을 바라본다는 것이죠. 인생은 해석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답을 찾아서 살아가는가가 너무나 중요하죠. 왜냐하면 제대로 된 해석을 하지 않고 답을 찾지 못하면 이 세상에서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살다가 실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믿는 것에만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진리, 지식이 진짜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해주는 그런 진리나 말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알고 싶은 것만 알고 관심 가지고 싶은 것만 관심을 가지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진리에 대해서 사람들은 잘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너무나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또 자기의 뜻이 강하죠. 이런 사람들을 고집이 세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고집 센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그 일이 옳다라고 진행하며 나갔을 때 그 일이 성공하면 더욱더 고집이 세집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성공만 있습니까? 실패와 좌절이 있지 않겠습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게 되면 그 인생이 목적 없이 방향을 잃고 힘들어하며 괴로워한다는 것이죠. 심지어 잘못되게 되면 그 인생을 끝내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생각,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믿음으로 가득 차 있는 자기 입장에서 해석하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시죠. 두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은 무슨 말씀하십니까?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지금 두 사람이 슬픔에 사로잡혀서 서로 얘기합니다. 자기의 생각들, 자기의 말을 서로 얘기하면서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찾아오셔서 동행하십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부활하여 주셨음을 알게 하여 주시기 위해서 함께 하신 것이죠. 사실 이 제자들이 이렇게 슬픔과 고통에 빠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따를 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행하셨던 그 일들은 가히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제자들은 주님을 따를 때 자기의 직업도 내려놓고 가정도 내려놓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될 것이고 이 나라가 로마의 압제에서 독립하게 될 것이고 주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가 높은 자리에 앉아서 그동안 가족들에게 행하지 못했던 그 모든 일들을 제대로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이 나라가 예수님 때문에 전 세계에서 으뜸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정치적으로 우리를 해방시키고 우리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것이다. 메시아가 우리나라를 전 세계에서 가장 으뜸되는 나라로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가르쳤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메시아, 잘못된 메시아 사상에 대해서 믿었던 것입니다. 이 잘못된 믿음이 이 제자들에게도 임한 것이죠. 이것이 진리인 양, 이것이 내 인생을 변화시키고 내 인생에 가장 기쁨과 소망을 주는 양, 이것을 따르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그 진리가 진짜인지 아닌지 여러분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여서 진짜 그 대제사장들과 세상에서 말한 메시아가 예수님이구나, 자기가 믿고 싶었던 예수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을 보고 이 사람들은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절대로 예수님 죽으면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떠나서 자기가 가고자 하는 세상의 길로 갔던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어디에 갑니까? 세상으로 갔던 것이죠. 한 사람의 이름은 글로바고 한 사람의 이름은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열두 제자 중 제자가 아니라 가까이 있었던 또 다른 제자임을 우리는 알게 되죠. 예수님께서 분명히 가까이 오셔서 말씀을 하시는데도 자기가 생각했던 그 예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을 하셔서 내 옆에 계실 것이다 라는 것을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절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지 않으실 것이고 내 옆에 부활의 몸으로 오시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옆에 예수님이 오셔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믿느냐예요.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게 되면 잘못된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은 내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진리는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고 해서 내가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가장 큰 변화가 언제 일어납니까? 내 중심적인 해석을 하는 것을 내려놓을 때예요.
내 입장에서만 바라보고 해석했던 그것들이, 아, 내가 생각하고 해석하는 것이 잘못될 수 있다라는 것을 내려놓기 시작하면 그 인생에 놀라운 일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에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죽으셨다 살아나는 그 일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것을 눈으로 보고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아니하면 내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 믿음의 눈, 영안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진짜 새로운 시작은 바로 믿음의 눈이 열릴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주님과 함께 가지만 주님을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눈이 가려졌습니다. 이 사람은 눈이 가려졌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육신의 눈이 분명히 시력이 있어요. 앞에 어떤 존재가 있는지, 누구하고 대화하는지, 만물들, 자연 만물이 다 보입니다. 눈이 보이는데도 내 옆에 계시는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주님은 분명히 낙심하고 절망하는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부활의 모든 것을 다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은 이처럼 낙심하고 절망하는 자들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찾아오셔서 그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셔요. 이 믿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주님께서 계속 동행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의 잘못된 믿음이 예수님이 계속 계속 말씀을 하셔도 이 잘못된 믿음이 한순간에 바뀌지 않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이 잘못된 믿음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 예수님이 계속 설명해 주셔도 처음부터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나중에 되어서야 주님의 설명이 다 끝나고 난 뒤에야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책망하지 아니하십니다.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주님은 네가 왜 그랬어? 내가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에 내가 이렇게 말을 했고 부활한다고 얘기했는데 왜 안 믿었어? 그렇게 얘기해도 너는 왜 안 믿어? 이렇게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자상하게 말씀을 하여 주시죠. 깨닫게 해주시죠. 오늘 보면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의심 많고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세하게 성경의 모든 부분을 설명하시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설명해 주실 때 큰 은혜를 받으셨겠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면 큰 은혜 받으시는 거 당연하시죠. 할렐루야. 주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목회자를 통해서 또 순장님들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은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려졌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차 있었죠. 자기가 믿고 싶은 것, 듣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것, 원하는 것만 바라보며 생활했을 때 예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습니다. 말씀이 들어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계속 말씀하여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때 그 가려졌던 눈이 뜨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분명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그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말씀을 계속 듣고 주님과 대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음을, 내 앞에 계신 분이 예수님이신 것을 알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 잘못된 그런 거짓된 진리, 잘못된 것에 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복음을 아무리 전해도 그 사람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계속 말씀을 전하고 교회로 인도하면 어느 순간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십니다. 여기서 눈이 밝아져라는 것은 그 사람 스스로 밝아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눈을 밝아지게 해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눈을 뜨게 해주셨다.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우리가 브이아이피를 계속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죠. 그러나 실망할 것은 없습니다. 그들에게 계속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면 주님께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주님께로 계속 인도하시고 교회로 인도하며 예배드리며 나아가게 할 때 주님은 그들에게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시죠. 영안의 눈을 뜨게 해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영적인 눈이 뜨, 뜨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백 퍼센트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시면 이 성경 말씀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셨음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어떤 인간의 노력으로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구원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성경을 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죠. 모든 말씀을 다 백 퍼센트 우리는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천국에 가면 우리는 다 알게 되죠. 그러나 이 땅에서 계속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나가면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주님께서 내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지키시고 역사하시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우리 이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내 가슴이 뜨겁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 희망과 소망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에 새로운 일이 펼쳐지는 것이죠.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원하는 일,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내 가슴 뛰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 쓰는 단어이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인생에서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슴이 뛴다라는 것은 내 안에, 내 인생에 열정과 열심이 불타오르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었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것도 싫었고 사람과 교제하는 것도 너무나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어요. 뭔가를 새롭게 하려고 할 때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세상이 두려워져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나면 그 모든 어려움들을 능히 뛰어넘을 수 있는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목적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은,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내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십니다. 주님이 알게 하여 주시면 내가 방황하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목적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붙여주시죠. 내 삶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자랑해 보십시오. 내 삶 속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보십시오. 그러면 내 인생을 주님이 바꾸어 주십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 제자들이 어떠했습니까? 슬픔으로 낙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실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제 내가 무엇을 해서 먹고 살 것인가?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 그런 실패로 가득 차 있었던 인생이 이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된 것이죠. 자, 삼십삼 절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곧 그때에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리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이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엠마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제자들이 함께 모이는 곳으로 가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듣습니까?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을 만나 주셨고 시몬 베드로를 만나 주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두 제자들이 뭘 얘기합니까? 우리들도 엠마오로 내려가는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만나 주시고 말씀해 주셨고 깨닫게 해주셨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라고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선포를 하게 된 것이죠. 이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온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모여서 열심히 기도했을 때 성령의 충만, 이 부활의 영을 경험하고 나서 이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가장 큰 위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사로잡아서 죽이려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분명히 그 위협 때문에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면서 도망가야 되는데 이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선포하며 나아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순교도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욱더 이전보다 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간 사람이 되었죠. 이 사람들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세워졌고 지금까지 복음이 전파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고 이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가슴에 날마다 뛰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목적, 내 인생이 빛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나의 것으로는 절대 내 인생이 빛날 수가 없습니다. 나의 삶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내 고통스럽고 힘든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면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시기를 원하십니다. 진짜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선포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꾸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늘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새로운 시대, 새로운 삶을 펼쳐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 저 영혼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주님께로 나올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